네, 안녕하세요. 드림입니다. 오늘은 GTA3 네, 그 비행기 타러 가는 편을 찍을 건데요. 네, 비행기는 먼저 3도시 안입니다. 여기는 2도시의 내 집이고요. 먼저 3도시에 타러 갑니다. 네, 이거 버그판입니다. 아니, 네트워크가, 아니, 지금 와이파이가 쓰고 있는데, 일단 이렇게 쓰고, 먼저 집에 나오고, 왼쪽 좌회전을 갑니다. 좌회전. 이제 유턴을 해요, 유턴. 네, 유턴해주고, 쭉 갑니다. 먼저 우회전하고 좌회전 저기 유턴하고, 앞으로 쭉 가면 돼요. 앞으로 쭉 가면서 이제 유턴 커브를 이렇게 상고속으로 쭉 가면, 이제 여기서 커브를 합니다. 커브. 우회전으로. 우회전을 해주고 계속 갑니다. 여기 무시해주세요. 이거 포토가기 이제 이렇게 커브를 해주고 이제 앞으로 쭉 가면 됩니다. 앞으로 쭉 가면은 네. 아, 진짜 가네. 당연히 기다려보신다고. 이게 이제 3도시로 가는 다리입니다. 다리입니다. 2도시에서 3도시로 가는 다리입니다. 이제 먼저 2도시 있다면 먼저 집에서 출발해 주기 바랍니다. 집을 찾아가지고 거기서 네, 어쨌건 이 움직이는 다리를 볼 수 있습니다. 일단 기다려야 됩니다. 네, 팅 하면 애가 계속 갑니다. 네, 여기 끼일 필요 없습니다. 끼면 빠져요. 여기 재미삼아 끼지 마세요. 계속 가면 됩니다. 이러면 이제 3도시 오는 거예요. 지금 제일 왼쪽이 3도시고 중간에 2도시, 네, 1도시. 이제 3도시로 거의 다 왔습니다. 네, 공항 가는 길 맞죠? 그래서 쭉 가다가 여기로 빠져줍니다. 여기 수모라고 적혀있는 네, 거기서 커브를 하지 마세요. 그냥 눌러가세요.
그러면 여기는 공항입니다, 이제. 근데 비행기 찾기가 쉽지 않은 사람도 있습니다. 네, 여기서 비행기는 공항에서 탈 수 있는 비행기는 딱 단 세 대가 있습니다. 제일 가까운 곳만 말해줄게요. 아, 와이파이가, 태블릿 PC가 와이파이가 안 터져. 아, 여기 아니었나? 여긴 줄 알았는데. 근데 여기 바로 길 따라오면은 여기 이게 있습니다. 하시면 됩니다. 근데 어느 그 운이 있는데요. 어떤 비행기는 이상하게 키를 눌러야 비행기가 있습니다. 완전 딴 거로 바꿔 타시면 됩니다. 네, 여기 비행기가 또 있고요. 또 어디 비행기가 있냐면요. 활주로가 있어요. 활주로. 활주로에 두 대가 있습니다. 네, 활주로 옆에 맞은편에 두 대가 있습니다. 먼저 활주로를 가겠습니다.
Oh, 1983.
아, 길이 막히네요.
I played the trumpet a lot back then, if you know what I mean.
아, 그만 좀 떠. 활주로.
One night, was it Marcel? Or was it Mary? Oh, sorry, I'm having one of those flashbacks, flashbacks, flashbacks.
For people that just can't let go. Flashback FM. Tonight, the TV event that will make history, Liberty City Survivor. This takes reality TV to a whole new level. We'll take 20 recently paroled guys, equip them with grenade launchers and flamethrowers, and let them hunt each other down.
여기 활주로입니다. 세 그래서 앞으로 조금 올라갑니다.
It's the reality show where you just might be part of the action.
I was grabbing a sandwich at the Happy Blimp, and all of a sudden these guys crashed through the window and started shooting at each other.
네, 이 비행기는 알아집니다. 지나가는 비행기라고 했어요.
I was so excited, I didn't even notice I'd been hit.
근데 여기서 두 번째
After that, I was hooked on Liberty City Survivor. I watch it every day in the hospital.
길에서 빠져줍니다.
The game doesn't end until there's only one man left standing. Tune in nightly or watch the 24-hour live webcast of Liberty City Survivor.
저 한 길을 가볼까요? 좀 먼저 한 길 가볼게요. 네, 이 길은 이제 아니라고 칩시다.
Natural selection has come.
비행기가 세 대가 있지만요. 한 대는 길을 잘 모릅니다.
And tour bus.
방해 많이 하고 있었거든요.
What's his name? The one with the highlights and the mascara?
네, 여기가 두 번째 길이고 세 번째 길이 또 있습니다.
He was wearing this great jacket with shoulder pads, and he started playing along to this song on a kazoo.
네, 저희가 컨트롤 가겠습니다.
We were wild.
가봅니다.
Ever since the day I met you,
네, 여기 있습니다.
I knew that you were the one.
그래서 똑같은 비행기입니다.
You just had me taking over.
이 비행기와 두 대가 있습니다. 한 대는 여기
Hurry up now, can't you see?
먼저 이제 저렇게 총알이 저렇게 떨어지니까 네. 도약을 한 다음에 나는 거죠. 아, 지금 도약을 안 돼. 안 돼.
브레이크를 잡아라.
아, 됐다. 이제 갑니다. 활주로를 타고 갑니다. 네, 저 비행기 너무 좋죠? 근데 이거 비행기 조종하는 게 생각보다 무서워요. 저 2도시까지 날아서 간 게 아니고 이렇게 굴러서 갔어요. 네, 운전해서 왔어요. 활주를 제대로 타야 돼요. 뭐야, 날고 있었네? 이제 납니다. 안 돼. 안 돼. 날아가.
마을이었는데요.
네, 이렇게.
하면 됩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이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